어린이TV의 준이티비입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일단 이 양이 많은 이 카드를 섞습니다. 이 양이 너무 많아서 어린이들은 아빠한테 맡겨주도록 합니다. 이제 여기 밑에 한 개를 놓고 이런 아이템 카드는 여기 다시 이렇게 놓습니다. 5카드 내고 이렇게 7장씩 나눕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
어떤 걸 내야 되죠?
초록색을 내도 되고 다른 색 5를 내도 됩니다. 근데 다른 색 5도 아니고 그냥 이런 색을 내면 안 됩니다. 이걸 내고 이걸 내고 똑같은 색이 이렇게 똑같으면 이렇게 내야 됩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합니다.
카드가 없으면 한 장을 먹습니다.
우노, 이렇게 한 장이 남으면 우노라고 외칩니다. 저가 한 장이 남으면 아빠가 먼저 우노를 외치면 저가 한 장을 먹고, 아니면 저가 먼저 우노를 외치면 그냥 계속 이렇게 있습니다. 20장 먹기 하고,
아, 이제
5장 먹기 하고요. 색깔은 파란색으로 바꿉니다. 이거 바꾸기 참습니다. 그 대신 이건 한 번 더 하기여서 한 장이 더 먹어야 됩니다. 무슨 색으로 바꿀까요?
파란색으로 바꾸요.
근데 했던 색은요 안 됩니다. 무슨 뜻인지 알겠죠?
네, 노란색으로 바꾸겠습니다.
이렇게 없으면 한 장을 먹고 우노!
우노!
다시 이렇게 우노를 외칩니다. 같이 외친 것 같으면 가위바위보로 합니다. 가위바위보. 저가 이겼으면 한 장을 먹고 다시 아빠가 이겼으면 다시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.
이렇게 이걸 내면 두 장 먹게 됩니다. 두 장, 상대방 카드를 두 장을 먹습니다. 또 두 장을 먹습니다.
다섯 장 노란색.
다섯 장 먹기라고 하셔야죠.
<laughs> 다섯 장 먹기. 노란색.
노란색이랑 다섯 장 먹기 하고 빨간색. 이렇게 색깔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이 카드를 내면. 네? 잠깐만, 이거 됐고 이거 됐고 이거 됐어.
파란색. 우노!
너!
이겼습니다.
이렇게 지면 인정을 하고 다시 이걸 패를 섞습니다. 한 번에 더 가시면 패를 섞고 다시 이때까지 어린이TV의 준이티비였습니다.
구독과
좋아요를 눌러주세요.